중요한 결로, 바로 환기 좌식이냐 입식이냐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캠핑에 발 디디신 겁니다. 같이 가시죠, 꽃지님들. 안녕하세요, 꽃보다패밀리 슈파입니다.
슈마입니다.
오늘은 뭘까요?
뭘까요?
뉴 아티카 1년 동안 사용해본 솔직 후기 한번 꽃지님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할까요?
시작할까요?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리뷰도 했고 텐트 치는 방법 브이로그 속에서도 여러가지 이 아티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리뷰를 좀 더 자세하게 하고자 하는 부분보다는 꽃지기님들께 1년 동안 이 텐트를 사용해보면서 느낀 감정과 그리고 동계 캠핑 텐트로 과연 괜찮을까 중점을 둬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캠핑이라는 걸 처음에 두려움을 갖고 시작을 했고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행착오가 굉장히 많았어요. 막 검색해서 찾아보는 스타일도 예전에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가서 맨몸으로 제 몸을 고생시키면서 캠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알게 된 지식들을 꽃지기님들께 하나씩 하나씩 얘기하다 보니까 지금 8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가 돼 있더라고요. 저는 꽃지기님들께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 꽃지기님들께서도 조금 더 편하게 캠핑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캠핑을 하면서 느꼈던 점들도 같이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꽃지기님들 이번 영상 끝까지 한번 같이 가시죠. 내돈내산 뉴 아티카 1년 동안 지금 제가 이 텐트를 사용해 봤는데요. 장점과 단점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동계 캠핑 텐트로 리빙 쉘로는 처음에 사용한 에어 텐트, 노스피크에서 나오는 A7EX라는 모델을 사용했고 지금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코베아에서 나오는 네스트2, 이스턴 시그니처, 그리고 뉴 아티카까지 가격대별로 여러가지 제품들을 사용해보고 리빙 쉘 텐트 기준으로 100만원 선 미만대의 텐트를 어떤 거를 사용해볼까, 꽃지님들께 추천을 했을 때 어떤 텐트가 좋을까 찾고 찾다 찾다가 저희는 가족 캠퍼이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넓은 공간과 큰 텐트가 필요했습니다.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뉴 아티카였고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죠. 저는 1년 동안 뉴 아티카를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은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슈파가 생각하는 가성비라는 거는 가격이 싸서 가성비가 아니라 산 가격 대비 성능이 보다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게 가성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89만원에 살 수 있는 텐트 중에 굉장히 괜찮은 텐트라는 거지, 얘가 뭐 100만원 넘는 텐트에 비해 월등히 좋다, 이보다 가격선이 낮은 텐트들이 뭐 안 좋다 라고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슈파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요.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외관적인 모습을 봤을 때 이 텐트를 처음 딱 가져왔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 아, 무난하구나, 어떤 캠핑 용품과도 잘 어울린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완전 트렌드한 색깔은 아니다. 요즘에는 어떻게 보면 tan, 아이보리, 카키가 좀 대세인 축으로 지금 캠핑 용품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색깔 톤은 아니지만 정말 오래 쓰기 좋다. 가족 캠퍼분들은 텐트를 계속 변경하면서 사용하신 분들도 있지만 안 그러신 분들도 많아요. 그런 분들을 생각했을 때는 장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부부와 아이들이 3명, 5명에서 사용하는 텐트인데 가족 캠퍼가 사용하기 좋은 텐트냐 라고 봤을 때 저는 굉장히 괜찮다 라고 아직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6m 20에 폭은 3m 60, 넓은 공간과 이너 공간도 2m 80 에어매트가 들어가는 사이즈, 이 정도면은 4인에서 5인 가족, 가족 캠퍼도 쓸 수 있다라는 거는 커플 캠퍼들도 넓게 공간을 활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 가족 인원수에 따라 조금은 다르겠지만 장박 텐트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 꽃지님들이 동계 캠핑을 하시면서 또 걱정이신 게 중요한 결로. 이 텐트는 결로가 있냐 없냐? 결로 당연히 있죠. 어떤 텐트를 사용하시든 결로가 있다. 결로가 발생하지 않은 텐트는 어떤 텐트도 없습니다. 얘는 150D라는 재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결로 부분에서도 다른 얇은 텐트에 비해서는 조금 더 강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결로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환기 부분입니다. 꽃지님들께서 이 텐트를 구매하시면서 나는 어떤 세팅을 할 거야 라고도 많이 고민하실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세팅을 할 때 좌식이냐 입식이냐 이런 거는 개인 취향에 따라 그리고 차량 또 수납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저희는 5인 가족, 의자 5개, 테이블 하나, 난로 하나만 들어가도 사실 뒷공간이 많이 없어요. 꽃지기님들은 다 5인 가족은 아니지 않습니까? 가족 구성원에 따라 다르다. 하지만 저희가 느꼈던 느낌은 조금은 폭이 더 넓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동계 캠핑에는 이 텐트로는 반좌식 세팅을 하려고 하고요. 반좌식 세팅을 해봤을 때는 아이들과 지내기에는 가장 좋았다. 나이를 먹다 보니까 허리가 아파요. 그래서 슈마랑 슈파는 의자 생활이 확실히 편하고 아이들은 앉아서 바닥에서 좌식 생활이 더 편하다고 합니다. 움직이는 동선 자체, 이너에서 전실로 나오는 신발을 안 신고 나온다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에겐 큰 장점이기 때문에 그거를 믹스해서 저희는 반좌식 세팅을 하려고 하고요. 넓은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텐트 자체 내에서요. 캠핑 용품을 놓고도 충분히 생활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는 반좌식 세팅으로 이번 겨울을 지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티카를 쓰면서 제가 또 하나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것, 여름철에도 사용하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텐트다. 캐노피를 이용하여 어느 정도 그늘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저는 캠핑을 시작할 때 처음에는 리빙쉘 텐트로 시작했는데 여름 되면은 돔 타프를 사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들이 너무 많았고 리빙쉘 치는 시간이 너무 힘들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죠. 근데 저도 돔 타프를 사용하고 있지만 조금 더 편한 건 확실해요. 하지만 텐트를 또 사셔야 된다는 부담감이 생기기 때문에 이 캐노피를 이용해서 여름철에도 사용하시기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사계절용 텐트를 찾으신다면 말이죠.
하나 더 얹어서 얘기하면 루프 플라이 자체가 블랙 코팅이 되어 있다. 블랙 코팅이 되어 있다는 거는 자외선 차단이 좀 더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이 안쪽에서는 이너 쪽이나 전실 쪽에서는 쾌적한 환경으로 캠핑을 즐기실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일 것 같아요. 그래서 사계절 모두 어느 정도 사용하시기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동계 캠핑에도 정말 괜찮은 텐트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텐트를 사용해 보면서 느낀 점은 엑스폴에 대한 약간 부담감이 있었어요. 엑스폴 치기 어렵다 라는 얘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 부담감이 있었는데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것도 혼자 충분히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슈마도 이 텐트 엑스폴을 혼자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라고 들면서 너 그렇게 당겨야지 힘이 들어가지. 폴 부러져. 폴 부러진다고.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게 저는 아침에 강제 기상이 너무 싫었어요. 이너 텐트 색깔에 따라 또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이 블랙으로 된 이너 텐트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다. 그리고 제가 또 이 텐트를 쓰면서 느꼈던 점은 개방감이죠. 넓은 환기 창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개방감 자체가 좋습니다. 캐노피를 해서 그늘막을 만든 상태에서도 앞쪽으로는 메쉬 창을 칠 수 있다라는 게 제가 볼 때는 또 하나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티카를 쓰면서 처음으로 시도했던 비너를 이용해 이너를 연결해서 같이 접는 방식을 저는 아직까지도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요즘 들어 이 아티카를 계속 사용을 하면서 접었다 펼쳤다 접었다 펼쳤다를 계속 했습니다. 꽃지님들께서 느끼실 때 아, 제대로 접힐까? 부피만 커지는 거 아니야? 텐트를 자립시킬 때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니야? 들어 올릴 때 폴 자체 문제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당연히 무게가 올라가다 보니까 조금 더 폴에 무리가 갈 수 있고 이너를 접을 때 날카로운 게 있다면은 이너가 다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캠핑장에서는 크게 문제될 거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사용해 봤을 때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폴이 망가지는 첫 번째 이유가 엑스폴을 낄 때 무리하게 힘으로만 하려다 보니까 엑스폴이 꺾여서 부러지는 경우는 있지만 얘를 들어 올리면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 극히 드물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해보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치는 시간도 단축이 됐고요. 이너 자체가 연결이 돼 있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고, 이거를 저는 에어텐트부터 이렇게 사용해왔기 때문에 이 방법을 꼬치님들께 설명해 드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비너로 건 상태에서 이너까지 다 접은 패킹된 사이즈입니다. 이쪽은 루프 플라이, 맨 위에 깐 거는 우레탄 창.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거는 바닥에 그라운드 시트를 연결한 채 텐트를 치냐 접냐 라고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텐트를 다 치고 pack down을 한 상태에서 그라운드 시트 자리가 잘 안 맞는다면은 이렇게 당겨가면서 자리를 맞춰주고 있어요. 그라운드 시트까지 연결해서 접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제가 그걸 하지 않는 이유는 결로 때문에 그래요. 물기나 결로 자체가 이 텐트랑 같이 결합된 상태에서 접히게 될 경우에는 곰팡이나 이런 게 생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라운드 시트는 항상 별도로 접어주고 있습니다. 꼬치님들께서 물어보셨던 게 이너 텐트가 좀 얇은 것 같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저도 여러 가지 텐트를 써봤지만 이너 텐트 자체가 뭐 이것보다 두껍게 나오는 텐트가 거의 없습니다. 이너 텐트는 거의 다 얇게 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는 사용해보면서 크게 단점으로 느끼진 않았거든요. 저도 이 텐트를 사용하면서 느꼈던 단점은 ventilation 부분 자체가 약하다고 생각을 해요. 위쪽으로 ventilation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루프 플라이를 씌우지 않았어요. 루프 플라이를 씌울 경우에는 ventilation이 덮이는 구조예요. 환기를 시킬 때는 ventilation 외쪽으로도 창문들을 조금씩 더 열어줘야 되는 단점이 있다. 처마가 있어서 처마 밑으로 환기를 또 한번 시킬 수 있는 텐트들도 나와요. 저는 그런 텐트를 또 사용을 해왔기 때문에 우중 캠핑에는 좀 환기 부분에서 약하다라는 게 제가 생각한 단점입니다. 그리고 일반 리빙 쉘 구조 자체가 어쩔 수가 없겠지만 지금은 막내가 아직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다섯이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지만 막내가 이제 더 큰다면은 이너 텐트가 약간 좁아지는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이 이너는 마름모꼴 이너 텐트들이 많이 나와요. 에어매트, 자충 매트를 놨을 때 죽는 공간이 생겨요. 좀 더 넓은 에어매트를 넣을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었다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1년 동안 사용해봤지만 크게 많은 단점을 찾아내지 못했어요. 지금 사용하면서 대체적으로 만족을 했고 다음 캠핑에도 이 텐트를 또 가지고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다니고 있고요. 사용해볼수록 텐트 치는 시간도 단축되고 마음 먹고 치면은 한 15분? 20분이면 충분히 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정도 금액에 이 정도 제품이라면 충분히 만족하고 앞으로도 계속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지금 가장 고민하시는 게 이렇게 얘기하면 뭐해? 구할 수가 없잖아 라는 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아요. 저는 캠핑을 처음 시작했을 때 아이가 셋이다 보니까 약간 가족 캠핑이라는 부담감을 갖고 시작했어요. 아, 이 캠핑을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항상 고민만 했고 시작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텐트를 구매할 때 우리 가족들이 캠핑을 나가서 조금 더 편안하고 좀 더 행복하게 빨리 텐트 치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 처음에 선택한 게 에어 텐트였어요. 처음 사용했을 때 아, 신세계구나. 이 정도면은 나도 캠핑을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게끔 해줬던 게 에어텐트예요. 만족도가 굉장히 좋았어요. 텐트 금액 170만원대 첫 캠핑을 시작했을 때 부담이 됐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낮은 100만원 미만선에 저도 즐겁게 캠핑할 수 있고 꼬치님들께서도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찾아보다 결정한 게 뉴 아티카였습니다. 꼬찌님들도 캠핑을 하실 때 어느 정도 예산을 잡고 캠핑을 시작하실 거예요. 그 선에서 캠핑에 대한 장비들, 용품들 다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캠핑에 나왔으니 그만큼 좀 더 자연을 느끼고 아이들과 재밌게 놀 수 있고 커플만의 시간을 좀 더 보낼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캠핑을 처음이기 때문에 조금 어설플 수 있고 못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누구나 당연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캠핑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늡니다. 캠핑을 잘하는 방법도 저는 없고 못하는 방법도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요즘 구하기 어려운 텐트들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또 구할 수 있는 텐트들도 있거든요. 요즘에 나오는 제품들이 다 잘 나오기 때문에 각자 취향에 맞는 꼬찌님들께서 구하실 수 있는 텐트로 캠핑에 나와서 우선 즐겨보시면은, 저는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요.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어요. 캠핑에는 정답이 없다. 가족들과 지인들과 연인과 행복하게 캠핑을 즐기실 수 있는 게 최고의 캠핑의 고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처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처음에 내가 너무 힘듦을 느낀다면 다음 캠핑이 나가기 싫거든요. 하지만 집에 와서 캠핑장을 검색하시는 꼬찌기님들이 있다면 그분들은 분명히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내가 한번 캠핑 가서 아, 나는 못해, 나는 안 할 거야 라고 하지만 또 어디 가지? 여기 좋다고 하는데 무슨 용품 살까? 이 정도면은 뭐 이제 끝입니다. 캠핑에 발 디디신 겁니다. 슈파도 캠핑하면서 계속 느낀 감정들을 꼬찌님들 공유 드릴 테니까요. 꼬찌님들께서도 궁금하신 거, 캠핑하시면서 좀 어려우셨던 부분들을 도와드릴 수 있다라면 얼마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꼬찌님들. 웃자, 할 수 있다.
더울 때 추울 때 비 올 때 눈 올 때 멘탈 잡자! 힘든 일은 지나고 나면 별거 아뇨. 가족과 함께라면 웃자 할 수 있다.
아, 집에 가기 싫다.
우리 함께 떠나.
집에 가기 싫다.